Resto nelle vene, suoni che ci tengono insieme. Tu prendi battiti e parole, tu vedi un solo cuore.
안녕하십니까, 레쏘입니다. 어제 영상 만들고 오늘은 좀 쉬려고 했는데 낮에 공지가 떴어요. 저번 영자님하고 니조선 갔을 때 말씀하신 대로 5월 업데이트 및 1주년 이벤트를 한다고 살짝 떡밥을 뿌리셨죠. 그거 오늘 공지를 띄우셨네요. 먼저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한번 같이 보시고 1주년 이벤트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실게요. 아참, 그 전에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요. 혈우도 캐릭에서 레쏘로 캐릭명을 변경을 다시 했습니다, 형님들. 제가 말한다는 걸 깜빡해갖고 오늘 신규 형님한테 깃말을 받고 그제서야 이제 제가 생각이 났네요. 신규 유저 형님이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레쏘로 깃말 및 쪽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업데이트 내용 한번 보실게요. 청사골 막사 문파맵에 쟁하시는 문파 형님들은 시간이 추가됐어요. 오후 1시 5분 그리고 오후 9시 5분으로 하루에 두 번 진행으로 추가가 됐네요. 경험치가 하락된 몹이 있네요. 앞에 중급 붙은 몹하고 앞에 최상급 붙은 몹들인데, 사냥터로는 오사카 5층 8군 그리고 송정리 외에 거의 950대 랩 사냥터로 최고랩들 형님한테만 해당이 되는 얘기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술 스킬 추가 업데이트 됐다고 공지가 있어요. 무영강침 2라고 아마 지금 보시는 이 사진 같은데 이것 또한 B급 4권으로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지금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있던 무영, 일진, 태청, 육신 이 네 가지 B급도 드랍이 안 돼가지고 유저들이 쩔쩔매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다음은 상대 아이템 강화 등급 확인이 눈으로 이제는 보이기 가능해졌어요. 이제 주위에 있는 분들이나 아시는 분들한테 나는 6강이야, 나는 올 8강이야 요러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요러면 바로 뽀록 나니까 지금 기회니까 주위 분들한테 자수 하시기 바랄게요, 형님들. 내일 모레면 금방 뽀록 납니다. 다음으로 제일 잘한 게 요거 같습니다. 출석 체크인데요. 이미 다른 모든 RPG 게임에서 유저들 잡으려고 옛날부터 하고 있던 거죠. 하다못해 피파 같은 이런 게임에서도 출첵으로 유저들을 앉혀놓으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전부터 당연히 했어야 됐던 겁니다. 처음은 3훈송으로 가시고 점점 좋은 템을 사이사이에다가 껴놔서 우리 유저분들이 혹해갖고 게임을 진득히 할 수 있게끔 유도만 해주시면 서로가 윈윈하는 시스템 같습니다. 형님들, 잘한 거는 잘했다고 칭찬을 해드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말이 많은데요. 1일 퀘스트로 랩별로 보상이 화끈해지긴 했어요. 특히나 700대 랩부터 200만, 800대 랩 250만, 900대 랩 이상은 500만의 경험치를 하루에 한 번씩 줍니다. 적지 않은 경험치이긴 한데요. 문제가 있어요, 형님들. 600대 랩부터 900대 랩은 전부 PK가 되는 지역에서 퀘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1일 퀘스트라고 시켜놓고 서로 맞짱을 뜨게끔 해놨어요. 특히나 900대 랩 이상은 도적 5마리 잡는 데만 제가 알아보니까 40분에서 50분이 걸린다고 하네요. 따져보면 1시간 동안 500만 경험치는 삼계탕 훈련 부적을 드시고 하시는 형님들한테는 원래부터 먹는 경험치라 굳이 위험을 써가면서 뒤통수 맞아가면서 고르면서 싸워가면서 퀘스트를 할 이유가 없다고들 말씀들을 하시네요. 이거 영자 형님이 다시 수정해 주시거나 실용성이 조금 있게 바꿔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퀘스트라고 하시면서 싸움 붙이는 게 누굴 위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영자 형님. 자, 이제 1주년 이벤트 내용인데요. 뭔가 많이 준비를 하시려고는 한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또 재탕 분위기를 얻어맞은 기분입니다. 복주머니 이벤트하고 경험치 2배 이벤트, 그리고 각 레벨 비무대회까지 기존에 있던 거 싹 다 끄집어내서 이렇게 1주년이라고 하시놓고 진행을 하셨네요. 제 레쏘 생각에 1주년 이벤트 이런 거는 마을하고 장터 이런 곳에 양쪽에 나눠서 운영진님들이 보스 소환 이벤트로 데미지 없는 뭐 지룡이나 보스급들을 막 소환해가지고 아이템 드랍이 아닌 한 대라도 친 유저들은 행랑으로 들어오는 식으로 모든 유저가 축하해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좀 아쉽긴 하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형님들. 막말로 형님들, 우리 문파 형님들이 톡방에서 말하는 걸 들어보면 옛날 20년 전 조협에서는 누구 결혼하거나 좋은 일이 생기면 장터에서 교관복을 뿌린다고 몇백 명씩 몰려다녔다고들 하는데요. 뭐 저는 눈으로 보진 못했지만 그런 모습들을 유저들이 아마 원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3일이고요. 5월 3일부터 5월 6일 오후 12시까지입니다. 경험치 주머니 동시에 끝난다고 하네요. 주머니에서 나오는 템은 전과 동일한 컨트롤 V, 컨트롤 C로 그대로 갖다 붙여놨으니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무대회를 하는데 5월 10일 토요일 저녁 6시에 진행을 해요. 좀 특이한 방식은 접수 인원에 따라 그 방식이 달라지며 현장에서 진행 방식을 따로 알려주신대요. 저도 처음 구경하는 거라 어떨지 매우 궁금합니다, 형님들. 각 레벨 때끼리 비밀을 하시는 거고요. 무려 우승템과 상금이 실지도 플러스 협돈 이런 식으로 그래도 나쁘지는 않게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5월 7일부터 9일까지 고객센터 1대1 지원 접수를 하시면 되니까 참가하실 형님들은 꼭 그 안에 신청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업데이트 및 1주년 이벤트를 한번 보셨는데요. 제가 장사방에다도 짧게 글을 올렸지만 영자 형님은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하려고는 하시는 것 같은데 뜻대로 되지 않고 잘 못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요 근래 저희 문파에서도 저도 그리고 유저 다른 분들도 모두가 문제점을 얘기하고 그걸 영자님한테 건의 문의 엄청 넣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진짜 열 몇 개 중에 몇 개가 지금 업데이트 내용 해드린 내용에 있습니다. 실천이 됐고요. 투명하게 AI 답변처럼 하시는 것처럼 같이 보여도 보고 듣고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게임상에서 바뀌었으면 하는 거 하고 앞으로 게임 발전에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 기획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주저없이 문의를 한번 넣어보세요, 형님들. 뭐 같다! 나는 접는다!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어차피 추억으로 게임하는 거 서로가 공생하는 쪽으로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저번 영상에서 악당 형님이 첫랩 월요일쯤에 찍는다고 저한테 미리 알려주셨는데요. 인터뷰 날짜를 바쁘셔가지고 다음날인 화요일로 잡으셨어요. 같이 영상 만들어서 올리면 좋았는데 인터뷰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미드조선 최초 1000렙 달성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악당 형님. 더 궁금하시거나 형님들이 생각하시는 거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오늘 업데이트 내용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유튜브는 왜 쏘다 구독 부탁해요. 유튜브는 왜 쏘다 좋아요 부탁해요.